사이즈 왼쪽 검지로 하라고. 어. 반지 사이즈 왼쪽 검지로 해.
아. 너는 왜 출연 안 해?
근데 이렇게 원래 쪼물딱쪼물딱 거리고 하는 거예요?
이거 쪼물딱쪼물딱 하는 거야?
어.
근데 안 되는데?
이거 좀 딱딱해. 아이고.
이거랑 이거를 포인트로 줄까요?
그래요.
너 어떻게 할 건데요?
야, 신은사 너 어떤 식으로 할 거야?
그 꼬불꼬불하게 슬퍼하고 그냥 장식 달려고 이걸로.
꼬불꼬불하게.
디자인을 똑같이 한다며.
아, 뭘로 할 건데 그러면? 그냥 그냥
아, 그냥 다 가지각색으로 하고 검지에만 그냥 해.
그냥 이십이 분까지야.
오케이. 지금 몇 분이야?
십이 분, 십 분.
야, 이렇게 했어. 꼬불꼬불하게 어떻게 하노?
우리 반지 만들어요.
나 좀 도와줘, 호영아.
뭔 노랜데? 뭔 노래야? 뭐, 뭐 그냥 노래. 그냥 노래야?
누가 일 위기였나?
돼야지.
레진 하지 말자고?
아, 레진 안 한 게 되게 귀여운데? 아니, 렌즈는 하면 이렇게 되고 안 하면 이렇게 나와요.
아, 하면은 반짝거려.
하면 하자!
하는 게 더 이쁜데?
근데 하면 저기서 해야 돼서 좀 번거로울 수 있어요.
어. 아, 그럼 안 할래.
아니, 왜?
아, 근데 이거 상관없어서.
그럼 할 거야?
하는 게 낫죠.
아, 저는 하는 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하면, 그러니까 만져보면 하는 게 좀 더 매끈해요.
야, 하자. 아, 뭘 모르는 애들이네.
너도 할 거야? 아니 꾸미를
우리 할 거야.
너도 할 거야?
어.
너랑 쟤랑 가위가위보 해. 이긴 사람 말해.
아니, 싫어, 할 거야. 아니, 싫어, 할 거야.
아, 그건가.
아, 존나 못 때려네. 어, 우리끼리 해.
그럼 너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나? 이걸로?
야, 너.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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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 이거 핑크 색깔로 이렇게 붙여. 꽃 해, 꽃, 꽃.
어, 꽃 못 만들어서 안 돼.
내가 해줄게.
그래.
어. 어? 선배, 어때?
빨간색?
오, 야. 아니, 이렇게 보여주자.
조합하기.
보여줘.
왜 누구 만드냐고? 호영이가 만들어줬어, 우리 이 분에서 삼.
우리 이대로 가자, 이제. 순간접착제잖아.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네.
영은이야? 나 지금 브이로그야.
어, 어디야?
인사, 인사. 아니, 이거 지금 찍고 있어.
안녕. 스트로베리 도어야.
<laughs> 어, 이거 그거네? 새로 나온 거?
그리고 이거는 서정이가 나를 위해 만들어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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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더 늘려야.
누르면은 되는데 여기서 잘 안 언니 다른 걸 연결해봐봐.
왜
아, 괜찮아, 나 이거.
흘린 건 괜찮은데.
인, 인덱스 저 적어줄게.
누구 거야, 이거?
내 거였는데 어차피 안 마실 거여서 괜찮아.
야, 냄새 좋다. 되게 긍정적이다. 야, 냄새 맡아.
내 닦을게, 여기. 아, 여기.
야, 여기 나 이거 갖고 다닐 거지?
어, 막 떨이네. 막 떨어뜨리네. 쓰레기통 어딨어? 고마워요.
야, 와봐, 와봐. 광이 안 나잖아.
얘는 왜 빛이 안 나?
이거네, 레진 이거야.
아, 그래?
응, 아씨.
이거 뭐? 아, 냄새! 에! 뭐 있죠, 지금?
어, 니거 또 붙였잖아.
어.
어머! 됐다.
어, 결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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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래? 어?
어, 지금 찍고.
죄송. 아, 어, 예, 예, 예.
숙녀 정사인 논란. 어. 저희 지금 어디 가냐면요. 미션존으로 초대를 받았거든요? 저를 왜 초대하죠? 제가 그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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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었나요? <laughs> 미션존 가보겠습니다. 어, 그냥 아까 저 갔는데?
개만이 맛있어.
<laughs> 왜 아까 갔는데? 이게 뭐예요?
일부터 사까지 중에 숫자 골라보세요.
네.
이요.
적고 붙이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보자.
이는
아, 어려운 거죠?
제일 어려운 거.
이걸로 이걸 쳐서 옮기는 거예요. 너 유튜브 찍어?
어.
내가 찍어줄게.
어, 저 봤어요, 유튜브.
우와! <laughs> 쳐서 어떻게 옮기는데? 바람이 부는데 괜찮아요? 근데 이거 가로 찍으셔야 하는데 이렇게 찍으셔야 돼요.
응. 네. 보세요.
네. 아, 나무 막대기가 아니라 이거 빨대네요?
여기에서
네.
이거를 이렇게 한 바퀴 도셔야 돼요.
근데 지금 바람이 부는데요? 어떻게 해도 상관없어요?
손으로 잡지만 않으면 돼요.
어떻게 하든 상관없어요?
이렇게 쳐든 밀든 해서 한 바퀴 돌면 돼요.
그 제 나름대로 방법을 해도 되죠?
손은 쓰지 마세요.
손 안 쓰고요.
발도 쓰지 마세요.
발 안 쓰고요.
네.
해도 돼요?
네. 야, 애들 다 쳐서 했는데.
알 거야?
그게 더 떨어지면 더 불리한 거 아니야?
아, 아니, 아, 안 뽑았어, 아직.
두 바퀴, 세 바퀴 돌아.
왜 이렇게 많이 돌아?
너무 쉽게 하죠.
더럽게 많이 도네. 더럽게 많이 돌아, 씨.
근데 뭔데? 이렇게 해서 어떻게 가야 되는데?
저기 돌아와야 돼, 시작한 대로.
호영아, 좀 잘 좀 해봐.
어, 나 저렇게 못하는 애 처음 봐.
실패!
아니, 한 바퀴만 돌아라면서 두 바퀴 돌라 했어!
네가 꼼수를, 어? 뭐해?
안 가져가도 돼?
어.
아, 이거 성공이죠! <laughs> 아니, 성공이다!
실패야.
<laughs> 한 바퀴만 돌아야 되는데 세 바퀴 돌았잖아, 세 바퀴. 중간에 또 해줘야 되는데. 나 아까 이거 아자스 썼는데?
그럼 거기다 써주실 수 있어요? 지금 종이가 없어가지고.
아다스 니가 쓴 거야?
어, 아자스 내 건데? 아자스 썼어요.
십이 반이래, 십이 반. 십이 반?
어, 사랑한다고 써버렸다. 화이팅인데. 사랑하는 친구들아.
아자스.
아다스?
가자. 아하, 또 어디가? 이게 끝이야?
몰라.
가자, 선생님.
저 이제 반 가요.
아, 반 너무 크게 했다. 레지 안 한 게 더 이쁜 것 같아.
그래, 나는 한국어 훨씬 이뻐.
왠지 알아? 내가 만들어줬으니까.
맞아.
자랑하세요.
호영이가 만들어줬어요.
찍고 있어요. 다급하게 찍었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원래 원래 오늘 그거였는데 까먹어가지고 아까 반지 만들면서 찍음.
호영님 사생활 뭐 필름이에요?
어, 네.
어쩐지 하나도 안 보여.
아, 그런 것 같아.
손에 접착제 묻었어요.
헐, 순간 접착되셨네요.
네, 맞아요.
그 순간을 추억으로 남긴다? 순간 접착제.
어, 야, 좋은데?
저 이거 찍었는데 일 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혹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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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는 거예요?
우리 가방에 은고 다닐 수도 있잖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개싹 개 미친 존맛이었어. 내 최애 과자였는데.
은서님 오실래요?
나야?
출연하실래요?
화장하고 가면 안 돼요?
저 그거 하나만 더 먹으면 안 돼요?
아니, 여기 앉아서 먹어요.
앉아서 먹어요? 은서님이 저기 앉아도 된대요. 어! 아! 치약이 떨어졌어요. 제 사물함 공개합니다. 따다!
개 더럽잖아, 사무라.
어, 들어서.
나 비닐방울 본 사진도.
이거 치워도 돼? 응. 여기 위에다 올려놔? 회생을 여기다 올려놓을게. 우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다들 공부하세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에이에스엠알 해드릴게요. 그리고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요. 누워서 먹으면 빵가루가 목구멍에 한 번에 넘어가니까 조심하세요. 제가 제가 방금 겪었습니다. 저희 완전 간식덜이 있거든요.
그래, 내가 서인이한테 그래서 그거 안
간식덜이 있는데 보세요.
야!
안 보이네. 따란. 보여요?
노래 틀면 안 되냐고.
보여요?
틀어!
혹시 틀어달라는 소리야?
어, 죄송해요. 제가 지금 팔이 아파서 손이 막 떨리거든요. 그래서 카메라까지 흔들리는 좀 양해 부탁드려요. 물결게 하면 되게 잘할 것 같지 않아요?
해주면 안 돼? 물결 찍어.
안 돼요.
뭐지? 삥, 딱, 뽕, 왜? <laughs>
삥, 땅, 뽕, 뺑. 아니에요.
어?
나 브이로그야.
아, 호영이 브이로그. 예. 저도 소개해줘야죠.
어, 너도 할래? 넌 누구야?
주아야, 주아.
어, 안녕.
야, 아니, 야, 이 학년 언니들, 야, 이 학년 언니들 무대가 지려.
태우, 태우, 주아, 전이.
아니, 우리가 여섯 번째거든?
응.
근데 진짜 지려. 언니를 너무 잘 춰. 진짜 구라가 아니라 몸이 막.
오케이, 오늘 여자친구 사귄다.
야, 근데 나, 야, 근데 우리는 너무, 너무 그거야.
야! 니들이 제일 귀여워!
야, 그래서 이 학년, 야, 그래도 이 학년 언니들이 호응 잘해줘.
진짜? 그럼 너 달라진 거 뭔데? 맞췄어, 나?
야, 진짜 귀엽다.
나 맞췄어?
뭘, 어, 아니, 아니. 렌즈, 렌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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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말을 지금 맞췄냐 했는데.
아, 미안. 아니, 야, 호응 잘, 얘들 호응 제발 잘해주라.
나 진짜 소리 질러. 나 목소리 진짜 커요.
진짜 제발.
소리 질러.
야, 진짜, 진짜 제발, 제발.
응.
근데 진짜 너 귀에 들릴.
나 목소리 큰 거 알지?
야, 맨 앞에 앉아, 그냥.
목소리 큰 거 알지?
좋아. 맨 앞에, 야, 맨 앞에 앉아서 우리 개소리 지르자. 그냥, 그냥 노래 소리보다 우리 목소리가 더 크게 지르자.
어.
네.
아니, 나 큰 거 알지?
알지, 알지. 네 목소리 큰 거 알지?
작년에 느, 느꼈잖아.
아, 어떡해, 근데 진짜.
할 수 있어. 너 왜 왔어? 나 보고 싶어서?
응. 너네한테 호응 잘해달라고 하려고 왔어.
아, 말 안 해도 하지. 헐.
너무 울어가지고 지금.
어? 진짜 오셨어요?
야, 연기 하셨잖아.
진짜 오셨... 아,
당연히.
어, 너무 예쁘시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저희 소개부터 간단하게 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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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니까.
안녕하세요.
아, 힘들어. 더워.
선생님한테 인사해 주세요.
선생님과 인사하기 콘텐츠.
야, 앉아, 앉아, 앉아. 대기, 대기. 내가 일어나면 일어나. 삼 반, 사 반 일어나기만 해. 일어나기만 해. 일어나라고. 자, 사 반, 오 반 일어나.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저 지금 더워요.
너무 예쁘세요.
네?
예쁘세요.
노래를 잘 부른단 말이야? 불러봐.
네?
여기서 한번 불러봐.
어.
어.
아, 싫은가 보다.
아니 싫은 게 아니라 약간 부끄러워.
어, 그러면 다음 수업 시간에 한번.
아, 네. 어, 어, 정말요?
좋아요.
다음 주 금요일.
어, 다음 수업 시간에 한번.
선생님 예쁘세요.
이뻐요.
어, 고마워.
너는 나랑 똑같은 답변을 듣지 못했어.
뭐가?
어, 선생님 기억 안 나시죠?
어, 맞아. 뭘 내가 어떤 대답?
제가 선생님한테 선생님 머리 너무 예쁘세요 해가지고.
아, 아, 너도 예쁘다고?
네.
근데 내, 아니 너
예뻐. 저 이번에 물리 다 맞았는데.
오, 너무 잘했어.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칠 번, 칠 번 다른 애인 줄 알았어.
빨리 가요. 이제 끝난 거 아니야? 왜 안 가?
맞아요.
너네?
저 지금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
얼른 가.
비,
야, 호응, 호응 좋았다. 아니다.
개 좋았지.
앞반 쪽에서 소리 지른 거 너야?
야, 야, 이 학년, 이 학년보다 훨씬 좋았어.
한 세네 명 목소리였는데 너 혼자 다 낸 거야?
나 혼자 한 거야?
미친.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셨어요.
저 안녕하세요. 이거 저 오늘 하루 브이로그인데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찍는 거 아니에요. 아까부터 계속 찍었어요.
이거 어때요?
<laughs> 좋아요.
그 빵빵이 그려줘요.
자랑해요. 이단이 그렇지.
<laughs> 다은이가 이것도 그려줬어.
<laughs> 또 뭐 있어? 또 뭐 있어? 이거? 이거 그거잖아. 유우시 캐릭터.
아니요, 사쿠야거든.
아, 사쿠야야? 아, 오케이, 오케이.
유우 씨는 그거야, 미미치 하야네.
미미치?
그리고
그 머리, 머리 파란색이네?
어, 어 있는데 있긴 있어.
와, 도현이 오늘 늦어.
고마워.
구라야.
<laughs>
<laughs> 보여줄 게 하나가 더 있대요. 귀여워.
이거는요.
네, 미성쌤이에요?
아니요, 다은이 코카 보고 비웃다가 따라 그렸는데 망한 거예요.
코알라예요. 코알라잖아.
제가 비웃었는데 비웃을 처지가 아니었어요.
뭐야 여기는?
불쌍.
푸하.
아니 진짜 몰랐던 거.
어, 도현이 괜찮아? 안녕하세요. 미성쌤 반응 찍기입니다.
우리 학교보다 좋나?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너 왜? 야, 귀여워. 야, 근데 올라. 잠깐만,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어, 잠대.
삼대.
뭐예요?
와, 대박.
미친. 헐. 가자. 마침 타이밍이 딱이잖아. 너는 얘는 왜 갑자기 심경의 변화가 이렇게 세게 온 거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머리 자르지 말라 했는데 그냥 잘랐어요, 호영이.
어. 어떻게 고이병이 온 거야? 중이병이 아니고?
아니, 아니, 아니에요.
원래 이때쯤 한 번씩 오나?
아, 이 학년 때쯤 한 번씩 잘라줘야 심장이 풀리나.
근데 잘 어울리는데?
근데 저 원래 이거였잖아요. 아, 맞다.
나는 너의 이런 모습을 본 적이 없어.
아, 맞다.
선생님은 딱 호영이 머리 길렀을 때쯤 단발일
맞아.
어, 딱 그거.
때쯤에 딱 본 거예요.
호영이 머리 중단발까지 길렀었는데.
중단발? 어머!
포동포동해. 아, 포동포동?
나,
말랑말랑. 아, 죄송합니다. 말실수예요.
야, 우리 오 층 눌렀니?
네.
어, 사 층이야.
어, 어라라.
하나만 내려가자.
근데 원래 사 층이에요?
응. 오 층은 교무실이 없어.
우리 저번에 그럼 사 층의 계단으로 올라갔던 거야.
우리 저번에 이 층에 있지 않았나?
응?
어, 넌 네 집 간 거야?
어디 갔니? 어, 앞에서 미성쌤하고 이제 다른 쌤한테만 계속 갔나 본데, 쟤?
미친 것.
아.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야, 이거 감사합니다. 삼 초에서 뭐 할 건데? 호영아, 이거 단무지 국물 먹을 거야?
어, 미안해.
그래.
단무지 국물 먹을 거냐?
제 뭐.
쟤 먹어?
아, 진짜 너무해.
야, 저거 단무지 먹는 사람 도영이랑 간접키스 하는 거다.
개 싫어. 아이고, 아이고, 버, 아이고.
야, 이거 새 거거든, 거의? 입 안 됐어? 너 콜라 마셔.
먹으라고?
안 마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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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laughs> 타이밍 이상했는데, 방금?
아니, 나 이거 나 지금 카메라 들고 있잖아. 지금 어떡해.
들어. 내가 찍어달라고?
아니, 잡아달라고.
내가 내가 찍어줄게.
아, 아, 내가 들기 싫었는데. 아, 아니, 싫어요.
마셔. 단무지를 들기
다 가득이야.
뭐래.
가득 줘?
이거 드렸잖아요. 아, 그래?
줬잖아.
야.
안녕하세요. 호영이 전 담임교사예요. 야, 근데 호영아, 너 전화 올 때 뉴진스 뜨거든?
네. 어, 뉴진스예요?
어.
아니, 그거 호랑이로 바꿨는데 왜 자꾸만.
그래가지고 볼 때 아까 전화 올 때 깜짝 놀랐어. <laughs> 오씨 뭐야 막 하면서.
아, 뉴진스?
응.
지웠던 것 같은데.
연락처 교환을 다시 해.
이채영으로 바꿨었는데.
업데이트를 안 해서 그런 거 보다, 선생님이.
어, 업데이트 해주세요.
어?
아, 그거 제 카드예요.
어? 오늘 우리 학교에서 노란색 카드 분실물 나왔다는데.
어, 난가?
어, 어.
내가 했나?
너지?
호영아, 언, 언제 세렸어?
그니까.
사비시. 이것도 받았고요. 짜잔!
짜잔! 이런 쌤이 어딨어.
와, 설렌다.
아, 이거 없어도 진짜 선생님만 별로 설레는데.
그래? 그럼 없으면 된대.
그래.
감사합니다.
호영이 거 내가
페르 원료 사용.
엥? 사료? 원료 사용, 원료 사용, 원유 사용이잖아.
원유? 원유 사용이잖아.
그러니까 원유 사용했잖아.
근데 원료라며.
참 쓸데기 없는 걸로 싸운다.
변명이들.
또 화나게 하네. 아, 이제 됐어요.
됐어? 호영이가 선생님 잘리면 먹여 살릴 거야?
네.
어, 그럼 선생님이 스스로 그만둬도 먹여 살릴 거야?
어, 네?
어?
어, 내가 했어.
멈칫하네? 어, 근데 내라고는 했어.
네.
오케이, 끝.
다들 그만해.
해야 돼, 해야 돼. 근데 아까 항상 쳤다 그러면 점수 정도는 있는 거야.
아니, 기다려. 나 이거 주고 싶어.
이거 뭐야?
자.
오, 귀여워.
선생님은 이거예요.
뭐야, 난 왜 안 줘? 어머!
귀여워.
니들은 이거.
뭐야?
이거 유진이 주고.
뭐야? 뭐야?
어머. 오, 야, 귀엽다.
오이.
오이.
편지 끼고 다녀야겠다.
네, 잘했죠.
진짜.
어, 내 것도 있어.
잠시만요. 유진이 것도.
아니, 여러분 벌써 헤어진대요. 구라같네. 아니, 근데 너네 다 사복 입으면 어떡해. 나 바지 오늘 바빠서 못 가지고 왔는데.
왜 어디로 가게? 집에 올 거 아니야?
아니요.
얘네들 제 학원 기다리기로 했어요.
음.
저 선생님이랑 헤어졌어요. 어, 선생님 저기 보이시죠? 외롭게 혼자 가시는 거. 얼마나 저를 보고 싶어 하실까요? 이제 또 몇 달 뒤에 볼 텐데 선생님이 저를 그리워하지 않을까 싶네요. 선생님, 이걸 보고 있다면 어... 카톡 해주세요. <laughs> 카톡으로 출연하셨으니까. 선생님 이걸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잠깐만.
정답을 알려주시지 마시고요. 저한테 하트 이모티콘 보내주세요. 하트 이모티콘.
하트 깨진 하트 보내.
안 돼요.
깨진.
네. 선생님 건강하시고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오래오래 사세요.
야, 뭐지?
곧 또 갈게요.
또 갈게요.
도착인데?
하트 하트.
했는데 또 절로 가네?
아니 여러분 저희 개 힘들게 걸어왔는데 반대편에서 탔어야 했어요.
근데 좀 이상.
도현님은 알파 드라이브 원?
네.
거기에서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음, 알파 드라이브 원을 몰라서?
유경미, 유경, 경민 오빠.
아. <laughs>
아, 잠깐만.
저는 서원님 탈락하셨는데 서원님이 제일 잘생긴 것 같아요, 그 중에서.
그리고 감사합니다.
왜냐면 제 이상형이시거든요. 왜냐면 귀도 크시고 보조개도 있으시고 입도 크셔서.
종교도 보세요, 혹시?
종교요?
네.
그건 기독교 아니에요?
몰라요. 아, 종교도 보세요? 이상형에?
아니요? 왜요?
아니, 기독교 얘기하시길래 종교도 보시는 줄 알았어요.
아, 기독, 기독교가 아니라 귀도 크고.
아, 기독교.
<laughs> 와, 와, 정상이다.
와, 감성 타기 딱 좋네. 안 탈 거지만.
가을 타나봐 불러주세요, 다음에.
사장님 불러주세요.
나 가을 타나봐 네가 불어오는 이 밤 나 혼자서. 뭐야?
계속해줘.
아, 잠깐, 나 이거 몰라. 난 근데 연상이 좋은 것 같아. 연하는 별로야.
에? 왜요?
연하는 애, 너무 애 같아요.
연아 귀엽잖아요. <laughs> 야, 야, 아니, 야, 너 달 것 같아.
뭐야, 최대!
한번 해봐.
최대 역시! 아, 근데 키가 큰 거잖아, 이거는.
와! 달 뻔했어. 도현이 해봐. 다 써?
어, 손끝.
살짝, 어, 그야, 그럼 잘한 거지.
너 돈 밖에 안 했지?
우와. 가방 빼고 이거.
얼마나 났어? 많이 샀나?
와, 손끝 닿네.
아, 귀여워.
여러분 다 왔죠? 저희 여기 어디냐? 아트박스 왔어요. 뭐 사 먹었어 너?
나 뽀로로 랜덤 그거.
아.
안녕하세요. 아, 이거 세 개는 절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응?
가볼게요.
이랬는데 시크릿 진짜 못생긴 걸.
안 돼요, 안 돼요. 빵빵이는 못생길 수가 없어요.
내가 먼저 볼까? 아, 너 까고서 눈을 감아봐.
아, 오케이. 아, 귀엽다. 근데 다 귀엽다.
뭐일 것 같아? 느낌으로.
곰돌이는 아닌 것 같아.
아, 곰돌이 아닌 것 같아?
곰돌이는 아닌 것 같아. 아, 뭐예요?
자, 꺼내서 보여주세요.
예.
아,
아.
옥지예요. 어. 남자 좋아.
귀여워. 뚱이 방향제.
아, 이게, 이게 레알 귀여운데, 이거? 와, 이거 지금 어디 가죠?
아, 이 둔산동 가요.
지금 그냥 줄 건데? 까봐, 한번.
한번 더 까볼게요. 아이고. 멋지 같은데?
또 옥지 같아? 까봐, 한번. 잠깐만. 오! 아니야, 똥빵이야.
근데 왜 다 일반이야? 지금 때리고 싶, 때릴까?
야, 커플이네, 저거랑.
때릴까? 아니, 봐봐. 아니, 기다려봐.
아니, 커플이네.
이거밖에 안 되잖아.
어, 지금 저희는 꼬치 사고 지금 둔산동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꼬치 사고 연락드릴게요. 아, 영상 틀게요. 아, 저 빼주시네.
안 되네?
어, 대박. 친절하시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만. 안녕하세요. 저희가 먹어볼게요. 근데 사람, 사람이 너무 많아.
네.
나 빨리 가야지. 사람이 너무 많네요.
맛이 어떤가요?
맛있어요. 먹을게요.
잠시만요.
진짜 완전 커요. 이거 보세요. 사람이 너무 저 먹을게요.
음, 맛이 어떤가요?
일단 부드러워요.
아니, 왜?
학, 그 학원 앞 닭꼬치보다 맛있나요?
아니, 거기가 더 맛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지금 둔산동으로 넘어왔어요. 짠! 인사, 인사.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를 왜 해요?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했어요.
왔어! 어, 대박.
아, 못생겼어.
안 닿네. 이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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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희는 둔산동에 있는 아트박스를 갈 겁니다. 인형 뽑기 실패했잖아요. 여기 갈 거예요. 어, 이거 탈까, 호랑이?
귀여워. 가격도 귀여워.
안 돼, 팔천 원이니까 돈 아낄게요.
몇 개세요, 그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자, 안녕.
안녕, 잘 가. 너네 또 기말 준비한다고 바쁘다고 못 놀 거잖아.
나는 아니긴 해.
나도 아니긴 해.
도연이만.
도연이랑 소연이만.
너네만, 너네, 너네만, 너네만, 너네만.
그니까 너네, 너네 꼭 약속 지켜.